여기는 월미 테마파크입니다. 자, 요거는 슈퍼점프라는 그런 놀이기구인데요. 요거 정비하러 왔어요, 오늘. 여기 문어발처럼 여덟 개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하나씩 끄집어내 가지고, 하나씩 끄집어내 가지고 지금 정비를 하고 있습니다. 인천에 살다 보니까 이제 월미도에 와서도 일을 해보네요. 여기 우리 거래처예요. 월미 테마파크가 저희 거래처입니다. 놀이기구를 다 세우고 만, 세워서 이제 조립하고 이런 일을 저희가 다 해주고 있어요. 어, 저희가 거래를 하고 있는 월미 테마파크 여기 거래처입니다. 이야, 베트남 커피 정말 맛있다. 월남 커피 다들 드셔보세요. 자, 슬슬 문어발 한 가닥이 수리가 된 것 같아요. 어서 들어 올려달라는 신호를 해줘. 어서! 송기사는 오늘도 대기를 합니다. 저를 쳐다보면 들어 올리는 겁니다. 작업자들이. 저를 쳐다보면, 저를 쳐다봅니까? 아직이요. 봤다가 다시 다른 데 쳐다보시네. 담배를 한 대 피시네요. 담배 한 대 피시고 올릴 모양입니다. 잠깐만요. 자, 올려보겠습니다. 잡아주셔야 돼요. 자, 올라갑니다. 로프를 달아서, 유도 로프를 원래 좀 달아가지고 이동을 하는 게 좋은데, 볼게요. 카메라 각도가 좀 손으로 잡아주셔야 돼요. 이 상태에서 제가 또 각도를 조절해 줄 겁니다. 스윙도 살짝 해주고요. 자, 돌려주시고 잡아주세요. 총 세 개를 내려서 작업을 할 거고요. 한 개째예요. 저기에서 이제 아래 위로 좌우로 살살 살살 움직여주면서 핀을 꽂으면은 일단 첫 번째 장착이 완료된 거예요. 거기에서 이제 세부적인, 세부적으로 다시 움직여줘서 나머지 이제 유압 실린더라든지 그런 거를 꽂아주게 됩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문어발이 해제가 될 겁니다. 스톱. 다시 비틀면서 이를 뽑듯이 스톱. 로프를 달아줘야 되는데, 로프를 원래 좀 달아주고 이동을 해야지 좀 안전한데 그냥 이동을 하네요. 까먹었나봐요. 그래도 운전자가 안전하게 내려주면 되는 겁니다. 내려주고 이제 작업자 손에 이제 가져다 줄 거예요. 손에 가져다 주고 돌리고 반대편에서도 잡아주셔야겠죠. 그렇죠. 자, 이제 거치대에 내려줄 겁니다.
아주 안전하게 문어발이 안착이 되는 모습입니다. 이 상태로 또 수리가 될 때까지 잡아주는 거예요. 아, 요런 기계 작업 같은 경우는 빨리 움직여 줄 필요가 없어요. 정확하게 어, 그 자리에 장착이 돼야 되고 정확하게 안전하게 기계가 다치지 않게 내려야 되기 때문에 시간 자체도 꽤 걸리는 작업이에요. 그리고 빨리 움직일 필요가 없고 장애물에 닿지 않게 천천히 잘 내려주는 게 중요한 작업입니다. 이 기계 작업이에요. 자, 이제 또 세 번째 놀이기구를 드러낼 때까지 좀 대기를 해볼게요. 자, 대기! 날씨 좋네요. 작은 차도 한가운데 이렇게 있으니까 크기가 커 보이네요. 점심을 먹고 좀 쉬다가 오후에 작업을 하겠습니다. 싱그러운 오후입니다. 날도 뚜렷하고 미세먼지 농도도 그렇게 심하진 않은 것 같아요. 바람도 어젯밤 덜하고 정말 봄이 오나 봄, 봄바람이 날리며. 자, 마지막 문어발을 올릴 겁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마지막 거를 올리는 동영상을 찍으려고 그랬는데 선작업이 너무 오래 진행이 돼서 아, 촬영하기가 힘들 것 같네요. 월미 테마파크에 와가지고 아, 놀이기구를 한번 같이 수리를 해봤는데 아주 간단한 작업이었어요. 정상적으로 잘 마치고 갈 생각이고요. 다음 이 시간에는 여러분 반드시 기중기 실기에 대해서 완벽 정, 정복을, 아, 이렇게 발음이 안 되니, 완전 정복을 하는 시간을 꼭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잘 파트별로 분류를 해가지고 제가 맛있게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 볼 수 있게 잘 만들어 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송기사였고요. 자, 오늘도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아주 감사합니다. 자, 대단히 감사합니다.